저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 나가볼 거예요. 오늘 오랜만에 21살 때 샀던 귀걸이를 한번 해봤고요. 덥지만 차라리 타는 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서 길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갔다 올게요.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거기 컨셉트가 사무실이라서.
그치?
몰라, ENFP 2인가? 맛있겠다.
아, 그니까. 진짜 맛있겠다.
저기?
응. 대박이야. 귀 긁고 있어. 무한 긁음.
아까 걔 아니지?
다른 애야, 어.
다른 애지?
끝나지 않아. 계속 긁어. 와, 계속 긁어.
많이 간지러운가 본데?
더 긁어. 겁나 긁어.
아니, 저 정도면 긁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야, 언제까지 긁을 거야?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몰라.
아, 끝났다. 끝나.
잘 나왔나요?
네. 아, 그러네.
뭐야?
어, 곰돌이 같다.
또 곰돌이 찾네.
지금은 전주에 놀러와서 잠깐 편의점을 가러 나왔는데요. 귀뚜라미 소리가 전통 전동 떡갈비. 근데 거리가 너무 예뻐요. 한옥마을 근처라서 그런가? 그래서 지금 당장 집에 가서 씻고 잘 예정입니다. 여기였나? 응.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렇게 찍고 있어요. <laughs> 보이나? 아, 이렇게 보이겠구나. 아, 어떡해. 너무 떨린다. 자, 한번. 아, 나 못 봤어. 계속. 어떡해. 나는 뭐지? 바르는 게 더 좋아서 이걸로 샀어. 바로 보이는 게 아니겠지? 응. 아, 제발, 제발, 제발. 깠어? 잠깐만. 다 바로 보이니? 헉! 나 봤어. 빨리 가. 나 봤어. 어떡해. 나 열어봐. 눈 감아봐. 눈 감아봐. 나랑 똑같다. <laughs> 시나모롤. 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 교환하고 싶다, 진짜. 아, 아니, 어떻게 해야 그 모카를 얻지? 그래, 예뻐해줄 수는 있어. 아쉽다, 근데. 아쉽다, 너무. 아. 그래, 이것도 이뻐해줄게. 나요.
헐, 귀여워.
아니, 그니까 얘가 너무 귀여운데? 그치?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쉽네요. 그래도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바이바이. 너무 아쉽게 됐네요. 아, 오늘부터 열심히 구함 올려야겠다. 당근에다가. 자, 그러면 이만. 빠이빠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뺏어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밖에 날이 많이 흐려요. 비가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퇴근을 <laughs> 하고 무례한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면서 무화과 시루를 같이 먹을 거예요. 이걸 같이 먹을 더치커피까지 준비했답니다. 참고로 무화과 시루는 그냥 그렇네요.
정재환,
전 약간 망고 시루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서
너 형사 일하면서 제일 두려운 게 뭔 줄 알아?
그냥 그러는 거 치고는 <laughs> 너무 잘 먹었죠?
일하다 저러면 일하다가.
<laughs>
진심이야?
전 지금 잠깐 나가려고 준비를 다 했어요. <clears throat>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자꾸 잠기는데 오늘은 보이나? <clears throat> 아무튼 일요일 1시 반입니다.
안 변한다는 거야.
나
해보는 중. 근데 이렇게 하면 내
이렇게 한번 찍고
응.
짜잔.
짜잔! 오! 귀여운데?
이거든? 근데 지금 번개장터 보니까 업자가 35만 원에 팔고 있는 거야. 너무 짜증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시죠?
한남동인데요. 보헤미안 서울에 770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다음 날인 자정에 도착합니다.
안녕. 사진을 좀 찍을 건데 <laughs> 그렇게 찍으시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구운 양파야 이거?
구운 양파랑 더부카라.
맛있겠다. 기대돼. <laughs> 나 친구랑 자주 왔었는데 옛날에. 응.